젤리 배달 왔어요. 시즌 쓰리 젤리가 나왔다고 해서 시즌 투 젤리랑 시즌 쓰리 젤리를 같이 샀는데 얘는 젤리 없이 이것만 왔어. 이렇게 와야 되거든요? 어딘가에 붙었던 흔적은 있어. 뭐야? 까볼게요. 아, 귀여워. 키라, 포차코, 마메리, 구로미. 너무 귀엽죠? 아, 귀여워. 눈알 디테일 보여요? 어. 대박! 머리를 발견했어요. 음, 뭐예요? 이거였던 걸로 추정. 어머, 폼폼푸린 서. 슉! 헉! 짜란. 뿅. 슉. 슉. 짜란. 슉. 일단 폼폼푸린이랑 햄찌 같이 있는 거 뽑아야 되고 시크릿 뽑아봅시다. 화이팅! 어, 노란색. 그죠? 헉! 햄찌 나왔어. 오, 귀여워. 그래도 포차코 너무 귀여워. 폼폼푸린 나왔잖아, 일단.
안녕.